유니버스 안녕! 유니왕자 키노예요. 유니왕자 키노. 제가 이번에 우리 유니버스를 위해서 엄청난 진짜 특별한 그런 선물을 준비했는데, 사실 이 선물 준비하면서 우리 유니버스가 좋아할까? 아니면 내가 진짜 잘할 수 있을까? 이런 것들이 정말 걱정됐거든요. 그래도 제가 누구에 있습니까? 만능 키노. <laughs> 제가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유니버스 위한 특별한 선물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꼭 보러 올 거죠? 여러분, 여기가 어디냐 하면 스튜디오입니다. 예쁜 사진들을 위해서 스튜디오를 이렇게 빌려서 왔는데, 하나, 둘,
음, 오더기 오는 구구 깨지는 소리는 꿀꿀 시끄럽다 하면 눈눈 안나 그 누구의 말도 안 듣고 나를 따라 해봐 한번 더 따라 해봐.
하나, 둘. 어, <laughs> 겨울 같은데요?
시키지 말고 그냥 하세요. 잔소리는 됐고 오지랖은 별로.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. 대굴대굴 굴러가 박힌 돌 뺀다. 살다
오, 된다 된다. 어, 다 기억하고 있어, 손이.
청개구.
유니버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드디어 여러분에게 따뜻한 감동으로 선물로 다가가기를 바라고, 그러면은 저는 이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. 정말 고마워요.
오케이.
날이 점점 풀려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감기 조심하시고요. 환절기엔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따뜻한 밥 먹고 따뜻하게 저희 컴백 기다려주세요. 빵이랑.
진짜의 내 모습을 찾아서 freedom. 우리는 이제 고민하지 않을게. 나를 믿을래. 난 푸른 하늘 높게 더 higher 자유롭게 날아저 위로. That is beautiful.
어서와 celebrate 넌 자 죽을래 이 순간 응. 생애 한 번뿐이고 내 멋대로 해도 뭐라 안 해. 누가 섭섭하고 굴레서 이든 잘 없지 마셔 위 공기 꿈을 꾼다는 건 축복이며 이걸 쫓아가도 겁마저 행복이지. 나한테 말해 쉽지 않을 거래. 원래 처음이 어려운 거야 liar. 내가 그리던 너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펜타곤 생일 축하합니다.
펜타곤 앞으로 더 열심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 밑으로 밑으로. Just do it!
드디어 펜타곤한테도 일 위 트로피가 진짜 손에 안겨졌습니다, 여러분. 진짜 진짜 전부 다 우리 유니버스가 만들어준 상이고 진짜 진짜 죽을 만큼 행복해요.
지금의 내가 한 편의 시가 되어 그 위에 꽃 피우길. 돌아가지 않아 나를 조이는 허물을 벗어 던져 잃을 건 없어 도전해 더 진짜를 나를 찾아 나답게. I decide who I am. 나를 새롭게 해. How we got this way, How we got this love, uh, how we got this pain, uh, and I got this song.
What's this?
이것이 저를 그려낸 스토리야, 내 스토리야. 우린 빛바람에도 꺼지지 않아. 불꽃이야.
불꽃!
Never get tired of love. 기억하죠 아직도 그날 많이 울었고 그렇게 우린 피어났죠. 크게 타오르는 불꽃. Hey, 우린 시들지 않는 꽃.